안녕하세요. 안산 전지역 100% 실매물만 직접 촬영해서 중개수수료 없이 직영분양으로 소개해드리고 있는 빌라트립 김성호 부장입니다. 저는 오늘 안산 상록구 월피동에 위치한 이 3룸 신축빌라 현장에 나왔습니다. 여기는 실제 사용 면적이 21평에 가까운 조금은 아담한 사이즈의 3룸인데요. 그래도 이 평형 대비 구조가 잘 빠졌고 안방에 욕실까지 준비되어 있어서 편의성까지는 다 갖춘 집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좀 가격대가 있는 2억 후반대 집, 3억대 집에 비해서 옵션은 조금 부족하지만 분양가가 2억 5천대예요. 예, 2억 중반대. 제가 정확하게 이렇게 금액까지 말씀드리는 이유는 정말 금액적인 메리트가 너무나 훌륭한 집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실입주금 같은 경우도 생애 최초 같은 경우에는 이 매매가 20% 정도만 가지고 계시면 이 주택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이 처음이신 분들, 안산에서 좀 저렴한 3룸 찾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꼭 한번 나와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는 현장이고요. 주변 학교로는 성포중학교 그리고 또 실향초등학교가 주변에 있고요. 주차 공간 또한 아래층에 쾌적하게 필로티 주차로 자주식 주차 100% 나와 있으니까 주차 걱정도 없는 빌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에 이 주변 월피동에서 주변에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는 위치에 있어서 주변에 먹거리도 많고 편의시설이 많으니까요. 월피동 쪽, 부곡동 쪽 집 찾고 계셨다면 정말 3룸 중에 최저가라고 자부합니다. 이 현장 한번 꼭 한번 나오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럼 제가 현관부터 한번 천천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현관 전실부터 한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현관 전실 들어오시면 일단 전실 공간 쾌적하고요. 이쪽으로 신발장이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총 이렇게 세 칸 되어 있고 가운데는 이렇게 거울 달린 신발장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은 하단 띄움 시공되어 있고 이 타일로 바닥 잘 마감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일괄소등 스위치는 이쪽 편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외출 시 사용하시면 됩니다. 중문은 할문동 슬라이딩 형태로 검은색으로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일단 이쪽으로 주방, 그리고 안쪽으로 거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여기는 방 3개, 욕실 2개의 3룸 타입이고요. 실면적이 한 21평 정도 되는 아담한 사이즈 3룸인데요. 월피동에서 이 가격대에 이런 집은 아예 못 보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니, 안산 전 지역 통틀어서도 거의 3룸 중에 최저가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옵션 같은 경우는 다른 집들이 조금 부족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일단 공간적으로 먼저 봐주시기를 권장해드립니다. 네, 거실 사이즈 보시면 이 안쪽으로 이렇게 소파 배치하시기 좋게 되어 있어요. 이 앞쪽으로는 TV 배치하시는데 뒤쪽 공간은 이렇게 보시면 안쪽으로 이렇게 깊숙합니다. 네, 이쪽으로 벽이 이렇게 깊숙하게 나와 있고 해서 소파를 두시면 기역자로는 큰 소파도 두실 수 있고, 소파 두시고 뭐 안마의자 하나 정도 두실 만한 공간도 충분히 나오고요. 이쪽에 TV 자리는 이쪽으로 두시면 되게끔 아트월이 이쪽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좀 특이한 게 이 거실 앞쪽으로 이렇게 다용도실 베란다가 빠져 있어요. 마치 옛날 집처럼 이렇게 거실 앞쪽에 베란다가 이렇게 나와 있어서 좀 정겹기도 하고 오히려 좀 편리한 구조이기도 하고, 이 어르신분들은 이런 구조 선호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고 뭐 화분 같은 것도 이쪽에 놓으시고 하시기 좋은 이 거실 앞에 이 베란다입니다. 이쪽으로는 안방이 있고요. 이 뒤편은 주방이 있는데요. 먼저 주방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일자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쪽으로 식탁 자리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굉장히 작은 소형 식탁이지만 4인용 식탁 이렇게 딱 두시면 한 1200에 600 정도 사이즈 딱 맞게 들어갈 것 같거든요. 이쪽으로 식탁 배치하시고 이런 조리는 이 뒤편에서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으니까 하시고요. 위로는 이제 후드 매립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싱크볼 수전, 그리고 환기창이 좀 크게 나 있습니다. 쪽창이 아니고 좀 크게 나 있고, 상부장 하부장 적당하게 되어 있으니까 이 정도면 뭐 세 식구 정도 사용하시기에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쪽 안쪽으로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유리식으로 거울식으로도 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는 이쪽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양문형 냉장고 한 대 자리 나오고요. 혹시 한 대 더 있으시면 이 문 여는 거 간섭받지 않게 이쪽으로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 정도는 하나 더 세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쪽으로 냉장고 총 두시면 이제 3종 세트도 아마 사용이 가능할 것 같은 주방이에요. 그래도 이 앞쪽 공간이 쾌적하기 때문에 식탁 자리가 별도로 딱 이렇게 마련되어 있다는 점은 이 평수 대비 굉장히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어서 이쪽 현관 들어오셔서 우측에 위치한 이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욕실은 이렇게 들어오시면 좀 이렇게 반듯한 정사각형 구조에 수전이 이쪽에 달려 있습니다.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이쪽 편에 달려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세면대 변기, 거울 수납장, 앞쪽으로는 선반도 작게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현관 들어오시면 이쪽 편으로 작은 방이 두 개가 있는데요. 한번 작은 방들부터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작은 방 들어오시면 사이즈 옆방과 비슷한 서브방이에요. 딱 들어오시면 이쪽으로 한 2400 정도 되는 사이즈니까 슈퍼 싱글 놓으시고 뭐 책상 하나 놓으시고 옷장 작은 거 하나 정도 놓으시면 뭐 자녀방으로도 사용 충분히 가능한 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바로 이어서 두 번째 방 보시면요. 방금 보셨던 방보다 사이즈가 살짝 더 좋아요, 여기가. 그래서 뭐 자녀분들 중에서 더 큰 자녀분 이 방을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좀 작은 방을 뭐 서재나 작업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이 공간을 침실로 사용하시면 딱 알맞을 것 같습니다. 평수가 엄청 넓지는 않다 보니까 방들이 엄청 넓진 않지만 그래도 구조가 잘 빠져서 사이즈는 반듯반듯하게 잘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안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안방은 여기 양쪽 다 열자 열자 나온 이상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붙박이장을 이쪽으로 쭉 놓으시면 장롱 열자 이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아마 붙박이장 짜시면 될 것 같고, 이 거실에도 베란다가 있었지만 이 안방 쪽으로도 다용도실이 이렇게 작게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 편은 어떤 공간들을 활용하시던 아니면 이렇게 선반을 쭉 짜셔서 이렇게 아예 이렇게 뭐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다가 옷 같은 거 걸으셔도 되고, 어쨌든 이 여분의 수납 공간이 있는 건 항상 장점이니까요. 이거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부부 욕실도 따로 준비되어 있는데 이 공간은 좀 협소하네요. 이게 따로 세면대 이런 건 없습니다. 그냥 변기만 있는데 뭐 용변 보시기에는 문 닫고는 전혀 무리는 없을 것 같고요. 이쪽으로 샤워기랑 수도는 나 있어요. 근데 뭐 정식 세면대는 없기 때문에 조금 불편하지만 이렇게 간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안방 욕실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저랑 월피동에 위치한 실제 평수 21평에 가까운 이 3룸 타입 현장 한번 보셨는데요. 일단 집이 구조가 반듯하게 나와서 이 평수 대비해서 쾌적한 느낌을 받았고요. 일단 월피동에서 이 정도 가격에 2억 중반대 가격이 3룸이라면 이 안산 어느 지역 가셔도 사실 볼 수 없는 가격이기 때문에 이런 가격 경쟁력이 엄청나게 뛰어난 집이라고 생각이 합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편하게 상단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는 빌라트립 김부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